지하철 또 잘못 탔어요. 지겨워 이제 잘못하는 거. <laughs> 저는 처음으로 지하철을 타보려고 합니다. 안 타려고 했는데 타야겠어요. 어떻게 타야 해야 되지? 이거를 사려고요. 그냥 사야지. 짜잔, 지금 되고 있습니다. 카드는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예. What? 왜 안 되는 걸까요? 왜 안 되는 Go! Up down을 잘 보고 타라고 했어요. 잘 보고 타는 것 같지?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가 뉴욕의 지하철입니다. 아, 솔직히 이해 안 가요. 왜 이, 삼이야? 이면 이고 삼이면 삼이지 왜 이, 삼이야? 그냥 모르고 탑니다. 이래서 검색해보고 타나봐요. <laughs> 그냥 모르고 타. 결국 잘못 탔어요. 아, 진짜 이런 굴욕이. <laughs> 뉴욕 지하철 잘못 타. 아, 그래서 우선 나가려고요. 계속 보는데 내, 제가 찾는 지하철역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브루클린 지역에 지금 밤에 오면 위험한데. 어. 아, 저는 이렇게 리프트를 탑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도요타가 올 겁니다. 이렇게 타면 어, 기사가 나오고 어떤 차가 올지도 나오고 어떤 사람이랑 같이 타게 되는지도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차가 어디 있는지도 나오는데 왜 이렇게 느려? <laughs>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아니 근데 이 들어오는 곳이랑 나가는 곳이랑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마주치게 돼요. 네, 이거 그리고 지하철에 이게 세 개밖에 없으면 불편할 것 같지 않아요? 지금은 한가할 시간이라 괜찮은데 바쁜 시간엔 불편할 것 같은데 엄청 복잡하고. 이렇게 뉴욕의 지하철을 걱정해봅니다. 전철을 놓친 것 같지만 그냥 보낸 겁니다. 이 역은 A, C, E 노선이 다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E를 타야 되는데 C를 타면 안 돼요. 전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오는 대로 탔거든요. 그래가지고 잘못 탔었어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 계신 친절하신 아주머니께서 알려주셨어요. 지금 떠나셨습니다. 진짜 친절했어요.
그러면서 저기 저 백십구 번가에 있는 museum 엄청 이쁘다고 어디서 disassemble 해가지고 설치해 놓은 거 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름을 까먹었거든요. 거기 진짜 이쁘다고 자기 거기 산다고 그러셨습니다. 딱 봤을 때 지하철역이 어딘지 잘 모르겠지 않나요? 이게 지하철역이야. 아, 근데 진짜 잘, 잘 찾기 힘들어요. 힘들어. 진짜 지하철 너무 안 보이지 않아요? 내가 여기 지하철이 있는 줄 알고 오니까 보이지? 안 그러면 이게 뭐, 아, 잘 안 들어와, 눈에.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보호색이야, 보호색. 뉴욕 지하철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문제가 자주 발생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약간 지하철에 갇혀 있어야 돼요. 지금 갇혀 있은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움직이지도 않고 시간은 가고 언제 될지 모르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장이 이렇게 방송을 해주긴 하는데 진짜 막 산만해서 잘 들리지도 않고 어, 시그널 문제라고 하는데 뭐 언제 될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인터넷도 안 돼요, 여기. 지금 사실 약속 있는데 진짜 기약 없이 늦게 생겼어요. 이제 간다. 이제, 이제, 이제 간다. 진짜 우연입니다. <laughs> 지금 한 역 지나는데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문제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지하철 진짜 짱입니다. 우리나라 지하철 한 번 늦어지면 막 방송 나오고 그러지 않나요? <laughs> 아까 그렇게 움직인 게 시작이 아니었어요. 아니 대체 여기서 몇 분을 있는 거야? 지금 몇십 분째 이러고 있어요. <laughs> 답이 없어, 답이. 이럴 줄 알았으면 걸었지. 걸으면 금방 가는 거리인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laughs> 시그널 문제가 대체 뭔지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또 지하철이 안 가고 있어요.
뉴욕의 지하철을 이래서 싫어합니다. 이유라도 알고 싶다. 왜냐? 여기 앞에 있는 분은 욕했어요. 왜 안 가냐고. 이유도 모르고 지금 몇 분째 구글 노티스에도 안 나오고. 이럴 때 문제는 제가 가고 싶어하는 레스토랑이 이제 곧 끝나거든요. 뭐야, 거기 가려고 지하철 탔는데 이것 때문에 늦게 생겼어요. 뉴욕 지하철의 단점입니다. 뉴욕 사람들은 시간 버리는 거 굉장히 싫어하면서도 어떻게 뉴욕 지하철을 그렇게 사랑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쩌겠다고? 지하철은 움직이지 않아서 이걸 다시 탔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뭐라고 뭐라고 중얼거렸거든요? 근데 웃긴 건 여기 <laughs> 현지인들도 이게 뭐래? <laughs> 오, 이렇게 얘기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못 알아듣는 게 영어를 못해서가 아니에요. 진짜 말을 이렇게 하면 누가 알아들어. 어제도 운행 안 했는데 오늘도 운행 안 해요. 휴. 지하철 또 운행 안 한대요. 완전 무제한 산 거 완전 아까워. 구글맵에는 이런 게 안 나오거든요. 안 나왔거든. 완전 헛걸음했음. 아니, 안 될 때가 왜 이렇게 많아? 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저는 또 지하철에서 반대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뭔가 이상한 거야. 진짜 이 표지판들이 너무 헷갈리게 되어 있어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근데 또 친절히 옆에 계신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그래도 타진 않았습니다, 아직. 그런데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just used, 이렇게 너 금방 썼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기 오피스에서 여기로 들어오라고 해서 지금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표지에 다운타운이랑 브루클린이라고 써있어요. 당연히 제 생각으로는 여기가 다운타운이랑 브루클린 가는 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래요. 여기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라인이래요. 그래서 이게 왜냐 그랬더니 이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출구를 표시해 놓은 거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상해. 완전 완전 헷갈리지 않아요? 네, 저 잘 탔어요. 근데 이상해. 아직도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말이 안 들릴 정도. 들리셨나요? 제 목소리? <laughs> 엄청 시끄러워. 저 쥐 봤어요. 저 쥐 봤어요. 이게 뉴욕의 철로입니다. 저 근데 금방 쥐 봤어요. 순간 다람쥐인 줄 알았네. 근데 다람쥐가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 뉴욕의 지하철은 더럽다고는 하지만 막 체감으로 으, 더러워서 못하겠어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뭐 내가 쥐 봤으니까 쥐가 있는 건 사실이고 더러운 것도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편해요. 많이들 다 이용하고, 저도 제일 처음에는 어차피 리프트 타는 게 가격 비슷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리프트는 단점이 프라임 시간에 엄청 가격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프트를 탈 때도 있고 우버를 탈 때도 있고 이거 지하 전철을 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세 개를 적절하게 이용을 해야 되는 뉴욕시티입니다. 메트로카드 리필을 합니다. 얼마 쓰지도 못했는데 이번에는 많이 이용하길 바라면서. 음, 내 피 같은 돈 삼십이 달러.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싱글 눌렀더니 삼 달러예요. 아, 그래서 열 번 정도만 타면 어차피 같은 금액이기 때문에 그냥 일주일 무제한권을 끊었습니다. 뭐 하루에 두 번만 타면, 그래, 하루에 두 번만 타도 이익. 지하철 또 잘못 탔어요. 아, <laughs> 지겨워. 이제 잘못하는 거. <laughs> 재밌지 않아. <laughs> 그런데 뉴욕 지하철 좋은 점이 이렇게 무료 와이파이가 있어요. 그래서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구글맵이 좋은 게 이렇게 뭐가 문제가 있을 때 알려줘요. 네. 지금 시그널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늦어졌다고 내용은 나옵니다. 근데 얼마나 늦어질지 이런 게 나오지는 않아요.
이거 다운타운이네. 지하철 탈 때 다운타운인지 업타운인지 잘 보고 타셔야 돼요. 잘못하면 막 짜증나. <laughs> 익숙해져서 이제 덜 실수하는데 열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동선 꼬이고 좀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고 타야 합니다. 긴장해야 돼요. 긴장, 긴장. 뉴욕의 지하철 지금까지 타본 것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에스컬레이터도 있어요. 뭐야? 부자 동네라고 차별하나? <laughs> 그쵸? 진짜 뭐야? 십이 번가 지하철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뉴욕에서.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아마 여기 지하철을 제일 먼저 보신 분은 아, 뉴욕 지하철 진짜 좋은데 왜 사람들이 그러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진짜 제일 좋은 겁니다. <gasps> 바이올린 하는 분도 있네. 저는 지하철을 탔다 안 탔다 해서 이제 그 기간보다 십 회? 이렇게 해서 끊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 종종 다시 긁으라고 나와요. 너무 자주. 이 점 칠오. 한 번 타는데 이 점 칠오입니다. 비싸죠? 이것도 만약에 일회용으로 끊으면 삼 달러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지하철에 이렇게 예술가들이 연주를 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You see through right to the heart of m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now let it be. Shine until tomorrow, let it be. And when the broken-hearted people living in the world agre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Thank you.